안녕하세요. 전희영TV의 전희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집값이 최근에 좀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무주택자들이나 1주택자 중에서 집을 갈아타고 싶으신 분들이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이걸 사야 돼? 말아야 돼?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경매를 이용하면 그런 것들을 좀 약간 뭐라 그럴까? 안전마진을 갖고 지금 떨어진 가격에서 더 싸게 샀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지금 사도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경매 물건 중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반값 아파트 이것들을 몇 개 좀 살펴볼 건데 생각보다 지금 시점에서 경매로 현재 최저가보다 훨씬 더 싸게 살 수 있다라고 하면 지금 사서 이거보다 한 10% 정도 더 떨어지더라도 충분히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는 많은 분들이 경매 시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경매를 이용을 해서 아파트를 싸게 사신다면 충분히 수익도 거둘 수 있고 안전마진 확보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물건들을 먼저 살펴볼게요. 최근에 지난주죠. 지난주에 우선 아파트 하나를 살펴볼 건데 이 아파트는 감정가 대비 여기 보시면 감정가가 4억 7천이에요. 어디 있는 거냐면 경기도 화성시 기산동 행복마을 참누리 에드파크라고 해가지고 제가 살고 있는 그 근처에 있는 아파트예요. 그런데 요게 이제 감정가가 4억 7천이었어요. 그런데 6명이 들어와서 2억 7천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2억 7천에. 그러면 감정가보다 57.45%예요. 굉장히 싸게 낙찰 받았죠. 그럼 이게 문제가 있는 물건인가? 한번 보면 실제로 보시면 임차인이 들어와 있죠. 그런데 이제 전입일자가 2021년 8월 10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말소 기준 등기, 소멸 기준이 2020년 11월 11일이기 때문에 요 말소 기준 다음에 이 박지우 이 임차인이나 여기 점유자가 있어도 이게 충분히 다 소멸이 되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안 되는 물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싸게 낙찰을 받았는데 그럼 이게 진짜 얼마나 싸게 낙찰 받았냐 하는 것이 중요하죠. 현재 시세보다 최근에 실거래가보다 아니면 최근에 나와 있는 매도 호가보다 얼마큼 싸게 받았나. 2억 6,700, 예, 2억 6,700에 낙찰을 받았죠. 2억 2.67억에 낙찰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 아파트가 최근에 시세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우선 호갱노노를 보면, 예, 위치는 여기 이제 기산동인데, 여기 좋은 게 뭐냐면 나중에 여기 이쪽에 보시면 여기가 태안 3지구라고 해서 이제 그 뭐 3개 신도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들어오기로 작년에 발표됐죠. 그래서 이쪽 지역이 한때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지금도 앞으로 이제 동탄하고 인접해 있어서 인기가 더 많아질 곳이고 개발이 될 곳이에요. 여기 이제 가격을 한번 살펴보면 최근에 여기 보시면 최고 4억 7천까지 갔다가 4억 7천까지 갔다가 3억 3천5백으로 떨어지긴 했어요. 실거래가가 얼마냐? 3억 3천5백이다. 예, 실거래가 3억 3천5백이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로 현재 나와 있는 금액이 얼마냐? 예, 최저가는 3.3억에 나와 있어요. 최저가를 거래했죠. 그러면 이게 이제 실거래가, 그 다음에 여기 호가, 그러면 낙찰가가 얼마냐? 아까 보여드리면 낙찰가, 예, 낙찰가가 2억 7천이에요. 낙찰가가 2억 7천. 2억 7천이면 보세요. 예. 아니, 이 현재 호가나 실거래가보다 굉장히 얼마 정도냐면 6천만 원 정도 낮잖아요. 6천만 원. 6천만 원이면 거의 20% 싸게 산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떨어지더라도 이것까지 떨어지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경매로 이 가격에 사면 뭐 한 20% 정도 떨어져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아니면 가지고 있다가 좀 올라서 팔면 그만큼 더 이익이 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낙찰이 굉장히 싸게 되고 있다라고 보여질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새로운 물건들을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새로운 물건들을 한번 살펴보면 괜찮은 물건들. 우선 송도에, 요즘 송도가 이제 뭐 기사에도 많이 났지만 송도에 있는 물건을 한번 보면 3549, 예, 한번 볼게요. 자, 3549 송도 캐슬앤 해모로 아파트죠. 이 아파트는 평수가 굉장히 커요. 42.14평 전용 면적이니까 이게 이제 54평형 정도 되거든요. 이 아파트가 여기 뭐 208동 2503호니까 층도 굉장히 좋죠. 1차 매각가 12억 2천 정도 나왔어요. 12억 2천. 예. 감정가가 12억 2천인데 지금 5.97억까지 떨어졌어요. 엄청 싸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실제로 보시면 임차인이 없으면 전부를 소유자 점유하고 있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가 없잖아요. 그러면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그냥 낙찰받고 관리비 정도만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명도소송 해가지고 명도 이제 인도명령을 통해서 뭐 현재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내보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바로 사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 아파트가 지금 얼마 정도 거래가 되는지 우선 위치를 한번 볼게요. 위치를 먼저 보면 송도 캐슬앤 해모로, 예, 여기 이제 전자지도로 보면 여기 있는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아파트인데 캠퍼스 타운역에서도 이 정도 거리요. 거리가 얼마 정도 되나 볼까요? 거리가 요 캠퍼스 타운역에서 여기서 직선거리로는 좀 걸리는데 여기 보시면 자, 예, 요거를 여기 이쪽에서 지금 208동 29층 3호잖아요. 그럼 208동이면 어디냐면 요쪽이에요. 요쪽 208동. 208동 1, 2, 3호. 예, 3호잖아요. 3호가 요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조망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자, 이 조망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면 자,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요쪽 조망인 거예요. 요쪽. 이렇게. 예, 요 유수지랑 해가지고 쭉 해서 뻥 뚫려 있죠. 그러면 조망이 굉장히 괜찮다는 얘기예요. 조망도 괜찮고, 그 다음에 층도 25층이니까 되게 좋겠죠. 층수도 높고. 그럼 이게 이제 실제 최근에 거래된 시세가 얼마고, 예, 시세가 얼마고, 지금 여기 보시면 현재 5.9억이니까 한번 6억이라고 적어 놓을게요. 6억. 자, 6억. 예, 6억. 경매 6억. 자, 그러면 이게 실제로 최근에 거래되는 호가가 얼마고, 네이버 호가, 그 다음에 실거래가, 이걸 한번 살펴볼게요. 예, 살펴볼게요. 자, 봅시다. 예, 송도를 캐슬앤 해모로 요건데요. 요게 54평형이거든요. 54평형. 자, 54평형인데 208동이 가장 선호하는 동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20, 예, 전체 중에서 보시면 지금 최근에 실거래가가 2년 전에네요. 2년 전에밖에 없고, 이게 이제 희소성이 있다 보니까 이게 매물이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거래가 많이 안 됐는데 실제로 보면, 예, 55평도 한번 볼까요? 55평 매매가 9억 5천이네요. 9억 5천 실거래가가. 이거는 거래가 좀 됐는데, 예, 요게 이제 보면, 요걸 기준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요걸 기준으로 55평. 자, 55평이면 139, 똑같네요. 그러면 59평 요걸로 볼게요. 요걸로 보면 실제 실거래가가 얼마냐? 9억 5천이에요. 올해 9억 5천. 여기가 실거래가가 9억 5천. 예, 9억 5천이 되겠죠. 예, 실거래가 9억 5천이 될 거고. 자, 그러면 이 호가를 한번 볼게요. 호가. 네이버 부동산에서 호가를 한번 보면, 예, 송도 캐슬앤 해모로 지금 보면 가장 낮은 층에서 54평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54평, 55평이니까, 예, 이렇게 하고, 이걸 갖다가 이제 매매로 낮추면 보시면 지금 실거래, 아니, 호가 중에서 제일 낮은 게 12억이에요. 12억, 12억.
예, 그럼 어때요, 여러분? 이걸 갖다가 실제로 이 경매 물건을 다시 돌아가 보면, 경매 물건으로 돌아가 보면, 자, 예, 경매 물건으로 들어왔죠. 그러면 이게 실거래가 딱 보시면, 여기 보시면 지금 가격이 어떤 가격이냐면, 자, 호가가 12억이면 뭐 이거 뭐 호가가 이제 감정가랑 비슷하죠. 실거래가 9.5억이에요. 그러면 지난번 거보다 훨씬 더, 예, 비싸게 거래됐다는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뭐 이게 이제 얼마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 뭐 6억대? 뭐 6억대 아니면 7억 초반대만 되더라도 이 경매로 하면 낙찰받으면 기본적으로 바로 시세 차익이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아파트가 문제 있는 아파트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사실 제가 이제 항상 그리고 경매할 때 저희 그 회원들한테, 우리 또걸보 회원들한테 말을 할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경매로 굉장히 지금 좋은 시기가 오는데 경매로 어떤 물건들을 좀 이렇게 공략을 하면 좋냐라고 하면, 저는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런 거예요. 이런 때는 첫 번째로 약간 신축이나 준신축, 신축이나 준신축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능하면 신도시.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이 뭐냐면 약간 평수가 커야 돼요. 예, 평수가 커야 돼요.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이 맞는다라고 하면 굉장히 싸게 낙찰받을 수 있어요. 시세보다 싸게 낙찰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일단 시세보다 싸게 낙찰받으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더 한 10% 20% 떨어져도 내가 경매는 그만큼 떨어져 뒤더라도 내가 산 가격보다는 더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분위기가 반등만 하면 충분히 내가 수익을 많이 거둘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매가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물건 같은 경우도 저는 굉장히 좋게 봐요. 지금 11월 23일이니까 다음 주인데 이런 물건 공략을 해보는 거 괜찮죠? 조회 동향도 생각보다 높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큰 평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사실 실제로 뭐 6억대, 7억 초반대만 낙찰 받더라도 웬만한 구도심 뭐 이런 데의 아파트 30평형대 가격밖에 안 되는 거니까 저는 이런 물건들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물건 잘 공략을 해보면 시세 차익도 없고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까지 봤고 이제 다른 데 그럼 어디를 또 볼까요? 자, 제가 보면 동탄을 한번 볼게요. 동탄. 동탄이 좀 작은 평수긴 한데 72118 동탄도 한번 볼게요. 송도 봤으니까 동탄을 좀 볼게요. 자, 동탄에 동탄 20도시 하우스디 더 레이크 여기 보시면 이것도 층수가 괜찮죠? 예, 동탄 이신도시 하우스 더 레이크. 여기가 어디냐면 지도를 잠깐 볼게요. 지도를 보시면 위치가 어디냐면, 예, 여기에요. 동탄 여기 위쪽에 있고요. 동탄역이 있고 이 밑에, 예, 호수공원, 예, 동탄 호수공원이 여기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거기에 있는 바로 위에 있는 아파트예요. 그래서 2627동이면 2627 여기네요. 6이동, 여기동, 1601호면 이쪽인데, 이쪽이면, 예, 이쪽 조망이라서 호수 조망은 나오진 않아요. 근데 호수 조망은 아니고 이쪽에 이제 이렇게 해서 예, 여기서 이렇게 보면, 예, 요쪽에 이제 이쪽에 잘하면 이쪽은 좀 보이겠네요. 아무튼 요쪽에 있는 아파트고요. 상태도 여기 보시면 2016년식이니까 지금 6년밖에 안 됐다. 그리고 세입자나 이런 세입자가 있긴 있어요. 있는데 여기 어차피 보시면 전입일 확정 배당 요구까지 다 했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어도 이분이 다 돈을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아, 이분이 직접 임차권으로 해가지고 이 경매를 넣었기 때문에 이 사람 배당받고 나면 나머지는 전혀 문제가 될 게 없고, 이 사람은 어차피 배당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쉽게 나갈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이 명도 난이도가 굉장히 또 낮죠. 자, 이게 어떻게 됐냐? 감정가가 8억이었어요. 감정가 8억이었는데 지금 3억 9,200까지 떨어졌죠. 그러면 자, 현재 한 뭐 4억이라고 할게요. 경매가 4억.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 어떻게 되냐? 실거래가가 우리 봐야죠. 실거래가. 그 다음에 호가. 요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실거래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거래가는 어디서 보냐면, 예, 동탄 이신도시 여기죠. 요걸 제가 미리 찾아놨어요. 자, 보시면 24평이죠. 이렇게 쭉 올라가서 8억 9천까지 올라갔었네요. 작년에 8억 9천까지 올라갔다. 지금 진짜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지금 얼마냐? 그래도 실거래가가 5억 5천이다. 5억 5천. 실거래가 5억 5천이에요. 5억 5천. 자, 그 다음에 이제 호가를 한번 볼게요. 매도 호가. 매도 호가를 한번 보시면, 예, 매도 호가 여기서 24평이죠. 예, 그래서 최저가로 제가 낮은 가격에 쓰니까 5억 2천이에요. 그것도 2층. 예, 2층 21층 5억 2천. 자, 그러면 호가는 여기서 얼마냐? 5억 2천. 잘 안 보이니까 이걸로 해서 호가는 5억 2천이에요. 그러면 예, 보시면 지금 실거래가가 5억 5천이고 호가는 5억 2천이에요. 그럼 이거는 4억, 말 그대로 4억 초반대, 4억 초중반, 뭐 4억 4억 2천이나 4억 5천까지 낙찰 받더라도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싼 가격이죠. 왜? 이 가격이 언제 가격이냐면 보시면, 예, 4억대? 예, 거의 이거는 최저가 수준에 가까운 거예요, 지금. 예, 이 정도. 맨 처음에 거의 분양가 수준에 가까운 거기 때문에 지금 경매로 사면 이렇게 올라 떨어졌어도 최근에 이제 지난주에 발표가 됐죠. 조정지역 해제가 동탄 이신도시 됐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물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어쨌거나 지금 이 경매로 낙찰받으면 굉장히 싸게 잘 살 수 있다. 그리고 안전마진 확보할 수 있다. 이 물건도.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송도 봤죠. 그 다음에 이제 동탄도 봤어요. 다음으로는 이제 또 배곧도 한번 볼 거예요. 배곧. 배곧 물건. 여기도 배곧도 신도시잖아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다 봤고, 자, 배곧 몇 번이냐면 3796번, 3796. 자, 3796이에요. 시흥 배곧 호반 서밋플레이스 6층이니까 이것도 나쁘진 않죠. 위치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예, 오, 배곧 신도시, 여기 서울대 시흥 캠퍼스, 그 다음에 시흥 배곧 서울대 병원이 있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이쪽에 이제, 예, 그 바다, 요쪽에 이제 바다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202동 602호인데 202동이면 어느 쪽이냐 볼게요. 202동. 자, 202동이면 여기네요. 202동, 202동 6층 2호. 그러면 여기 보시면 1, 2, 3, 4, 5가 되는데 2호죠. 2호 라인이면 이쪽이겠네요. 이쪽. 이쪽이면 어떻게 되냐? 조망이, 예, 조망이 이쪽은 자, 볼게요. 여기 보시면, 예, 배곧 서울대 병원 쪽에, 서울대 병원, 예, 요쪽에, 예, 서울대 병원 쪽으로 돼 있고, 그래도 여기가 이제 서울대학교 있는데 이쪽에 지금 보시면 스카이뷰를 한번 보면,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쪽에서 보면 조망 여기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예, 아주 큰 건물이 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여기고, 그 다음에 이제 과연 인수할 권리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볼게요. 감정가는 이제 9억이고 뭐 4억인데 우선, 예, 권리 분석부터 해보면 임차인이 없죠. 임차인이 없으면 그냥, 예, 바로 인도명령으로 결정이 난다라고 하는 거고요. 뭐 이렇게 많이 있지만, 뭐 근저당, 가압류 있지만, 이런 거 다 상관없이 다 소멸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관리비도 체납 금액이 얼마 안 되네요. 그리고 2022년 5월이니까 했어도 뭐 한 100만 원 이내로 됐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실제 이제 시세랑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현재 경매가가 시작가가 4억 4천이에요. 4.4억. 예, 그러면 이제 실거래가랑 우리가 실거래가랑 호가를 한번 살펴봐야죠. 호가. 자, 살펴보겠습니다.
시용 100호, 예, 실거래가. 요게 이제 35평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35평. 25.7이니까 35평이에요. 35평. 35평이죠. 자, 35평. 35평이에요. 35평이면 현재 실거래가가 여기 4년차고 실거래가가 최근에 6억이니까 뭐 이거 그 5억 7천이니까 5억 7천으로 낮은 가격을 할게요. 실거래가 5억 7천, 5억 7천이고요. 예, 5억 7천. 그 다음에 호가를 한번 볼게요. 호가. 그러면 호가는 지금 매도 호가는 얼마냐? 여기 제일 낮은 거로 봤을 때 5억 5천이에요. 그러면 자, 5억 5천. 어떤가요? 자, 호가 5억 5천. 그 다음에 실거래가 5억 7천. 현재 경매가 4억 4천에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뭐 5억이 안 되게 4.9억 정도만 낙찰 받더라도 얼마나 싼 가격이에요. 예, 4억 9천 가격이 그러면 낙찰 받으면 어떤 가격인지 한번 볼까요? 4억 9천. 여기 보시면 4억 9천이면 언제 가격이냐? 2020년도 가격이고 2020년도 가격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다 지금 이 정도면 이쪽 라인이잖아요. 4억 9천이면 5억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이 가격이 이 가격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 떨어져도 과연 이만큼까지 떨어지냐? 아닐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뭐 이게 매물 평균 가격 뭐 7억 9천까지 돼 있는데 엄청나게 싼 가격이라 이런 거예요. 그럼 그만큼 여러분들이 경매를 하시면 이렇게 기회가 아주 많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물건 말고도 제가 보니까 굉장히 이런 물건들이 요즘 많아요. 각 신도시랑 그다음에 주요 지역들에 굉장히 많으니까 이런 물건들을 잘 공략을 하시면 여러분들 굉장히 싸게 사실 수 있고 뭐 실거주자 입장에서도 괜찮고요. 그다음에 투자자 입장에서도 괜찮다. 그리고 지금 이런 지역들을 지금 본 지역들은 다 이번에 조정지역이 해제됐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갈아타거나 뭐 투자를 목적으로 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할 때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거고요. 오늘은 이렇게 반값 아파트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앞으로 계속 여러 가지 물건들, 경매 물건들을 저랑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제 그동안 사실 우리 특별회원들한테만 이제 이 동영상이라든가 유튜브 이런 것들을 좀 했었고요. 한동안 초반에 이제 유튜브를 좀 하다가 안 했는데 다시 이제 경매 시대를 맞이해서 경매 물건들을 보면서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필요하면 부동산 뭐 관련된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같이 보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유튜브로 소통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많이 봐주시고요. 좋은 물건들을 가지고 계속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